10월 18일 금요일 매일 성경통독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역대상 7장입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 사후에 남북으로 분단됩니다. 이제부터 북한국은 북이스라엘, 남한국은 남유다로 불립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분단기간 내내 분쟁을 겪다가 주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아수르의 침략으로 멸망합니다. 뒤이어 남유다도 주전 586년에 바벨론의 침략으로 식민지가 됩니다. 하지만 다시 회복되지 못한 북이스라엘과 달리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남유다의 후손들은 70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옵니다. 바로 그들이 역대기의 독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역대기 독자들의 관심사는 남유다의 족보이지 북이스라엘의 족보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역대기 저자는 7장에서 부강국 집파들의 족보를 소개할까요? 통일 왕국 시대를 설명함으로 과거의 영광을 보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페르시아 제국의 식민지라는 비참한 현실을 이겨내고 과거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다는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이제 드라마 가이브를 통해 역대상 7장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숙과 시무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매와 잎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효가 2만2천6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아요. 이스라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디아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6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2천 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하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네와 오브리와 여레못과 아비아와 아나돗과 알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만 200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하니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하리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자가 만 칠천 이백 명이며, 이레 아들은 숫빔과 훗빔이요, 아헤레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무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기리니, 마길은 훗빔과 숫빔의 누이 마가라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하시니 슬로브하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가는 아들을 낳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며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게은 이스홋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아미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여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여 그의 아들은 사바시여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아슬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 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하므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래위성 베토론과 우센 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다니요, 그의 아들은 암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누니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라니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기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나낙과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이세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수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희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여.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호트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예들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오늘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